첫 번째 회의 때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3월에 정식 감독 체제로 이제 가는 방향으로 모았다. 현실적으로 임시 감독 체제를 꾸리기에는 여러 장애가 있다. 두 경기만 지휘하려고 하는 감독이 과연 나타날까? 본인들 입으로 얘기해놓고 그렇게 한대요. 와. 그러니까 난 이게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사실 신태용 감독님은 어떠한 감독보다 이때 당시 월드컵에 나갈 때 멤버에 대한 확신과 멤버에 대한 이해도와 어떻게 뛰면 우리 선수들이 잘할 수 있는지를 가장 잘 알고 계셨던 분입니다. 정해성 위원장님이 또다시 한번 이야기가 나왔죠. 비판 여론 의식했나 임시감독 체제로 급선회한 KFA, 연일 관심 집중해 K리그는 악영향이라는 이제 기사가 나왔고요. 전력강화위원회는 3월 A매치 2연 전부터 새 사령탑 체제에 치르기를 원했다. 지난 21일 브리핑에 나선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은 3월 A매치를 정식 감독 체제로 치르는 방향으로 의견을 모았다면서 현실적으로 임시감독 체제를 꾸리기에는 여러 장애가 있다. 두 경기만 지휘하려고 하는 감독이 과연 나타날까 하는 의문을 가진 의견이 많았다라고 밝혔다. 연일 팬들의 거센 항의가 이어지자 위원들의 입장도 달라졌다. 두 경기를 맡길 소방수를 구하고 충분한 시간을 가진 후임 사령탑 논의한다는 계획이다. 3월 A매치 이후에는 6월에 A매치가 열리기 때문에 다양한 후보를 검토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다. 자, 첫 번째 회의 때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3월에 정식 감독 체제로 이제 가는 방향으로 모았다. 현실적으로 임시 감독 체제를 꾸리기에는 여러 장애가 있다. 두 경기만 지휘하려고 하는 감독이 과연 나타날까? 본인들 입으로 얘기해놓고 그렇게 한대요. 와. 그러니까 난 이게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아니 본인들이 본인들 입으로 두 경기만 하려고 하는 감독이 과연 나타날까라고 의문을 가졌고 현실적으로 임시 감독 체제를 꾸리기에는 여러 장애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그렇게 간대요. 지금이라도 바뀌니까 다행인 거죠라고 하는데 전 다행인지 아닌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이게 뭐 여러분들의 의견과 제 의견이 다 같을 수는 없겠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이런 일은 하는 사람들은 여론에 흔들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요즘 축구협회가 최악으로 가는 것 중 하나가 이제 뭐냐면 자기들의 소신도 없고 마지막으로 소신도 없으면서 이제 여론한테까지 흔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여론한테 흔들린다, 여론의 이야기를 듣는다가 나쁘다라는 게 이야기가 아니라 어쨌든 간에 뭔가 개혁을 해야 되고 더 좋은 거를 만들어내려면 여론에서 하는 비판적인 부분들은 받아들이고 그거를 이해하려고는 해야 되지만 본인들이 확실한 비전이 있고 본인들이 애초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으면 아무리 비판이 심해도 본인들이 확신이 있고 자신이 있으면 이걸 밀고 나가는 모습들도 보여줘야 되는데 이런 모습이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김판곤 감독님, 김판곤 위원장님을 왜 칭찬합니까? 모두가 아니다, 모두가 욕하고 모두가 비판하고 월드컵 직전에 감독 교체해야 된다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난리를 쳤을 때도 끝까지 벤투호를 믿어주면서 이 감독으로 끝까지 간다면 우리는 좋은 축구를 꼭 해낼 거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밀고 나갔기 때문에 잘 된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꾸 바꾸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사실 진짜 이 축구협회가 아무것도 없구나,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 축구협회가 정말 아무 생각이 없구나. 왜냐면 대한축구협회가 여러분들 21일에 브리핑을 했는데 이때 회의 내내 이 얘기를 했으면 다음 회의 때 갑자기 두 경기를 소방수한테 맡기는 이야기를 했다는 건 이날 한 회의가 아무 의미가 없었다라는 거잖아요. 다음에 또 만났을 때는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바뀐다는 거예요. 그럼 또 다음 회의 때는 또 바뀔 가능성이 높고, 그러니까 이게 체제가 없고 규칙이 없고 시스템이 없다는 게 벌써부터 드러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팬들의 이야기를 듣고 팬들이 하는 비판적인 부분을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충고 정도로 받아들이는 건 너무나도 좋으나, 실제로 지금 축구협회가 팬분들의 이야기에 많이 흔들리고 있고 많은 눈치를 보고 있다라는 게 저는 좀 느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축구협회가 진짜 끝까지 갈 때까지 갔구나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진짜 이게 끝까지 갈 때까지 갔구나. 축구협회가 더 이상 올라갈 길은 없구나라는 생각은 좀 많이 들고요. 대한축구협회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가 다음 달 펼쳐지는 태국과의 2026년 북중미 월드컵 예선을 2연전 임시감독 체제로 치르기로 이제 가닥을 잡았고요. 24일 서울 종로구 축구회관에서 2차 회의를 열었는데, 이날 회의는 첫 회의와 달리 별도의 언론 브리핑이 없는 전면 비공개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감독을 이제 정식 감독을 선임하기로 했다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막 나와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소통을 하고 팬들과 뭔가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하다가 점점 여론의 분위기가 안 좋아지니까 이제는 그냥 조용히 하겠다, 비공식적으로 다 하겠다라는 식으로 이야기가 이제 바뀐 것을 볼 수 있고요. 지금 이 시점을 봤을 때 저는 사실상 3월 달에 그냥 아예 감독 체제로 이제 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최용수 감독님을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되면은 최용수 감독님이 임시 감독을 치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뭔가 느낌이 6월 달로 가닥을 잡은 거 보니까 이건 신태용 감독님인 것 같아요. 임시 감독은 그대로 제가 봤을 때는 최용수 감독님이 할 것 같은데, 두 경기 최용수 감독님이 하고 6월 달에 신태용 감독님이 인도네시아랑 계약이 만료되기 때문에 왠지 K리그 감독은 건드리면 안 돼. 맞잖아. K리그 감독은 못 건드려. 쉬고 있는 분들 중에 국가대표에 데려올 만한 뭔가 본인들이 얘기했던 그 8가지에 충족되는 감독은 없어? 그거를 모든 걸 충족시킬 수 있는 게 신태용 감독님이에요. 그러니까 국내파라는 가정을 했을 때 본인들이 말한 그 8가지를 다 충족시켜줄 수 있는 사람은 신태용 감독님밖에 없어요. 문도그 생각은 무조건 국내파 감독 생각하네. 문도그 생각이 그런 게 아니라 축구협회가 국내파로 간대잖아요. 그러니까 내 생각이 아니라 <laughs> 축구협회가 해외파보다는 기강을 잘 잡을 수 있는 국내파 감독이 선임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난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 아니, 해외파는 기강을 못 잡아? 난 이게 참 웃긴 게 클린스만이라는 사람이 그랬던 거지. 무슨 기강 잡는데 무조건 국내파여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럼 난 반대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국내파 감독들이 기강만 잡으려고 드는데 만약에 좋은 훈련을 제공하지 못해요. 기강이 잡힐까요? 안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면서 국내파 감독을 선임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정말 좀 좋은 회의들을 통해서 좋은 이야기들을 통해서 좀 좋은 감독을 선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신태용 감독님이 유일한 리스토빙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태용 감독님의 프로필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여기 이제 보시면 신태용 감독님이 6월 30일에 계약이 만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6월 30일에 계약이 만료가 되면 아마 이때 A매치가 인도네시아랑 하고 끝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임시감독 체제가 된다면 아마 이 경기 때까지 임시감독 체제가 이어지고 6월 경기 이후로 신태용 감독님을 데려올 가능성이 꽤나 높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신태용 감독님에 대한 여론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어쨌든 간에 인도네시아를 데리고 아시안컵에서 첫 16강을 진출시키면서 굉장히 뭔가 인도네시아의 영웅이 되셨고, 좀 국내 여론에서도 역시 신태용이다, 역시 신태용이다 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그냥 여러분들에게 제가 생각하는 신태용 감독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인도네시아 이라크한테 3대1로 패배를 했고요. 베트남이 한 명 퇴장당한 상태로 1대0 승리를 가져갔고, 일본에게 3대1 패배를 당했고, 호주에게 4대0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과 동급인, 어떻게 보면 본인들보다 조금 더 수준이 앞서고 있는 베트남, 동남아시아 상대로 승리한 것 빼고는 그렇다한 모습을 못 보여준 토너먼트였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대단한 결과를 낸 건 맞죠. 어쨌든 간에 아시안컵 16강 진출을 인도네시아로 했으니까. 근데 냉정하게 16강이라는 타이틀을 빼고 우리가 경기력이랑 이 팀을 봤을 때는 제가 기억나는 거는 인도네시아의 아시안컵이라고 하면은 롱드로링밖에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엔 인도네시아의 아시안컵에서 인상적이었던 거를 한번 떠올려 봐라라고 하면 저는 롱드로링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너무나도 잘한 건 맞지만 좀 과하게 약간 너무 성공한 프로젝트였다라는 느낌이 전 좀 많이 나는 게 없지 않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이게 신태용 감독님이 국가대표 감독을 했을 때 성적표입니다. 7승 6무 8패 26득점 27실점 27점 승점을 땄던 이 경기 결과인데, 이 신태용 감독님이 월드컵에서 어떻게 보면은 방패막이었다라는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듣고 있잖아요. 신태용 감독님이 월드컵에 나갔을 때 뭔가 신태용 감독의 기간이 너무 짧았다, 월드컵까지 뭔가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 많이 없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경기 숫자 한번 봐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18경기를 치르고 월드컵을 나갔습니다. 시간이 부족했던 거 절대 아닙니다. 소방수는 맞긴 맞는데 18경기를 하고 월드컵을 나갔다라는 건 충분히 준비할 시간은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 중 하나가 뭐가 있냐면요. 신태용 감독님이 이 팀의 감독이 되기 전에 어떤 커리어를 가지고 있었냐부터 우리가 좀 바라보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그냥 지금 막 억까를 하고 막 뭔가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 여론 조성을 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것 뿐인데요. 요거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게 신태용 감독님 커리어세요. 감독으로서의 커리어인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의 수석 코치로 14, 15부터 17, 18 슈틸리케호 때 수석 코치를 역임하셨고요. 그 다음에 올림픽 대표도 왔다 갔다 하셨고요. 그 다음에 20세 대표팀도 왔다 갔다 하셨기 때문에 사실 신태용 감독님은 어떠한 감독보다 이때 당시 월드컵에 나갈 때 멤버에 대한 확신과 멤버에 대한 이해도와 어떻게 뛰면 우리 선수들이 잘할 수 있는지를 가장 잘 알고 계셨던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너무 기간이 짧았다, 신태용 감독님에게 주어진 시간이 너무 짧았기 때문에 성적이 좋을 수 없었다는 저는 사실 조금은 맞지 않는 표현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신태용 감독님의 축구를 볼래, 대표팀에서 욘스보를 볼래 하면 저는 욘스보를 봐보고 싶은 마음이 조금 더 큽니다. 저는 욘스보를 보고 싶은 마음이 조금 더 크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허나 욘스보를 제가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최용수 감독님의 축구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현 시점에서 국내파 감독을 한다라고 했을 때 다 잘하시고 계신 분들은 K리그에 들어가 계시고, 그 다음에 그 외의 분들은 지금 뭐 중국이나 서정원 감독님이라든가 남기일 감독님이라든가 뭐 최강희 감독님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중국에서 하고 계시고, 김판곤 감독님은 말레이시아 가 계시고, 마땅히 국내파 중에 국가대표 감독을 맡을 수 있는 분들, 쉬는 분들이나 이제 곧 계약이 만료되는 분들 중에는 최용수, 신태용 이 두 명밖에 없어요. 감독님들 중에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축구협회가 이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왠지 요거를 좀 염두하고 꺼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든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개인적으로 요거 때문에 그런가 아닐까 생각을 좀 하고요. 축구협회가 홍명보 감독님을 뭐 가장 선호하고 있다, 정몽규 회장이 홍명보 감독을 데려오는 걸 가장 선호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여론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여론 의식을 좀 많이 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홍명보 감독님은 안 데려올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안 데려올 것 같고, 저는 지금 이 국가대표가 차라리 우리가 선수비 후 역습 축구를 좀 구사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